Next level? Do you know? Next level. I'm on the next level. Next level. I'm on the next level. 사탕피아레. 아이샤이. 가서 미. 넥스트 레벨. 여러분. 물론 사한테는뭐 절대 그러지 않지만 여성분들한테 매력적으로 보일 수밖에 없어요. 저희 이런 모든 하나 행동 하나하나들이 다 저희 이 뭐랄까? 36년간의 그 연륜 이게 다 있는 거예요. 이게 다 계산돼 있는 거야. 이 정도는 있어. 찐짜로. Next level. <laughs> 아, 웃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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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으면 됐어. Where is KFC? I don't know. I'm first time here. t h i s u I'm n o u e s t s u o u 나처럼 여기, o 기도 u 어, 잠깐. I'm n o e x c u s e m e s o r r y w h e r e i s t h uh, e KFC? Uh, 아, 저기. Thank you so much. Stupid. t h e r is t e solution. 여기? 여기 눌러, 여기. <목소리가> <목소리가> 그치. 아프지, 아프. 미리입 <목소리가> <목소리가> 여러분도 알죠? 여기. 여기, 여기. 약간 체하거나 약간 소만도 이게 일하잖아요. 나중에 틀음 갑자기. 그거아이 어, 엄청. I 이 어. n t know. r e a 어허이. 아, 어른이 되는 과정이야. 플레이트, 요저오 마이 갓왜 이거 맛있어 맛있대 <laughs> 맛있어 맛있거든 나 사샤 누구 닮은지 나 정확하게 알고 있거든요 근데... 나 사실 테보 줄게. I think you looks like I, yeah, I, I, uh -huh. I I no I 보이지. Okay, try. I, I, just f o 음. 디카프리오 아니야. 여러분 들 디카프리오보다. 디카. Some, yeah, some o e s a you l o o k like 카 but 나는 진짜 제, 제 영화광인 거 아시죠 여러분들? 나는 찾았습니다. You n o w this. 아 말포이? 말 아니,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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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리포터 말포이보다 너 아, 약간 이상한 걸 봤어 아 헤리포터 되이었구나 여러분들 그 영화 업그레이드 혹시 보신 적 있어요? <laughs> 거기에서 그 업그레이드 그 심은 남자 있거든요 얘 약간 <laughs> 남기 하여튼 하여튼 좀이 느낌이에요 이 느낌 있어 이 박사

애는 애다 Give me, give me 우, 우. I don't understand how this h o u l d be under the... 그러면은 잠깐만 어 이거다! Come on, c o mm -hmm. 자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uh -huh. 가방이 지금 고장 났거든요 이거 그 가방 거는 게 지금 삑리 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해줄게요 <laughs> 줘봐 또. 자, 음, 이거 보니까. 이게제가 아니네요 이러니까이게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 이게 여기로 가야 돼, 이렇게. 이로게기로가이게이면게이거는이냥 힘으로 할 수밖에 없게이렇요 이렇게. 어제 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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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이렇이이 지 아, 역시 짐감 좋으시대 우리 엔이 최고의 친구였다 라고 해줘야 되 됐니? 네자네 땡큐 요 웰컴 땡큐 진우 감사합니 감사합니다 감 눈이 외국 친구들 눈 보면 끝나요 저는 어때요? 지금 이키가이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 이키가이요 아다 아이 너도 있 이키가이요 이게 아니라 약간 어, 일보 더 파이팅 일보 엄마처럼 저거는 저거다기다 이키가이요 얍! 그쵸? 요. 요. 이게 반가워서 쓰지 말고 얍! 아아 주 잘했습니다 <laughs> 아, 아주 잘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사샤도 피해갈 수 없습니다 굴욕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사샤는 굴욕이 있었지? <laughs> 어. 크, 아니 근데 살랑치는 들었네 아래서 구역이 없는데 코들이 높아졌나 I don't h a 어 여기 꽃게랑이 있네요 저는. 디 you... yeah, yeah. 애들 엄청 많을 거라고. 애들 너무 많은데? Oh. 아, 베이비고, 파크 트레폴린도 있네. 우리 원하우만 할까? 한 사람당 한 9천원 정도네요. All day? You mean 35, all day? Yeah. 아, 두, 두, 세 번. 오, 가 오, 네. 오, 네. 오, 네. 오, 네. 우 네. 오, 네. 오, 만 원에 하루 종일 놀수 있는데요. 여기가 최고네. 어? <laughs> 아, 이거 산 거야. 그래서 이렇게 미끄러지지 말라고 이렇게 양말도 이렇게 주네요. 양말색깔 되게 이쁘다. 오 어, 이거 조던인 줄? 이거 좀 어떻게 이렇게 하고 좀 이렇게 가지고 조언으로 만들어서 신고 싶은데. 이 <목소리> 가지고. <목소리> 아니, 애는 네, 네. 똥양만 씻고 왔네, 얘. 휴우, 그래 가 레츠 고. 자, 여러분들, 가보겠습니다. <laughs> 자, 어떤 데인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오 마이 갓! 와, 이런 것도 있네. 어, 여기 단체 손님도 왔어. 단체 선배님들. 어, 이거 그거다. 샌드, 샌드, 샌드 아트. 오, 이거, 이거, 이제 모래로 되어 있는 거요 여러분, 모래로 음. 완전 그 고운 모래 있잖아. <웃음> <웃음> 어, 퍼뭐 <이리> <laughs> 어, 그렇지? 딱 제대로 보 봐. 그렇딱 한번 타고 떼, 슬슬 떼, 슬슬 떼 봐. 아이 이 사람아. 스나트 봐야 돼이 뭔가 다. 돼야 되는데. <laughs> 어. 단체 선배님들. 오여기 레고다. 오 이거 이이오 김웅국 선배님. I can? I can? 오케이. Okay. 어, 여기 레, 레고. 레고로 돼 있네요. 근데 확실히 어렸을 때좀 약간 레고 아. 아, 이제 오늘 나 의상 마음에 안 들어. 이 씨. 꽤 높아요. <laughs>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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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웃음> <웃음> 나 그런 줄 알았어, 페이크 선배님 베인처럼 부르는 거줄 알았어. <laughs> 아얘 부르는 걸 어떻게, 저 그거를 요인. <laughs> 우와, 이것도 한번 해보자. 저인생티에서 처음 해봤거든요. 와 이거 진짜 힘들다. 이거 줄 없으면 절대 못하겠네 그리고 이게 줄이 약간 끌어줘요, 살짝 위로. 그래서 좀 믿고 약간 점프해서 잡고 약간 이렇게 했는데 이거 끈 없으면은 이거 절대 못 한다. 이거. 와 진짜 힘들고 저 지금 팔 허주저거리요. 저 찾아도. 허이 아니, 엄청 재밌거든.

왜 이렇게 특별하게 하고가왜그러지또 멍게 갈같은데 멍게 갈거같은데? 이거 도전하자! <목소리> 덩크해봐 <목소리> no, 덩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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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 덩크다 덩크! 짱나! <목소리> 아, 아, 나쟤 못이겨 <laughs> 아, 이 나, 나, 얘, 나, 몸뭔으로못 이겨. 아, 짱나. 기분 상해. 자존심 상해. 덩크 해봐. 간다! 아이고, 덩크 해야지. 쎈데요? 오 잘했어 굿! 나이스! 근데 여기는 절대 못할 것 같은데? 됐다. 땡대 버려. 땡대 버안 나가 안 나가 이게. 안 나가서 그래. 됐어? 우우우 우. 우. 오 마이 갓. 오 마이 갓. 너도 방 봤어? 우와. 오, 오 마이 형들아 여기서 보자. 여기서. 가만 가만. 와이 방금 이 선배님도 잘했는데저 지금 서 있는 선배님 잘하거든요? 오오 오, 오, 여기 선배님 안다 대방배캠 님이오오오오오오오있어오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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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얘얘 얘 은근히 몸개을 잘하네. 한번 더 해봐. 아이몸개을 잘하네. 방방 재밌지. 괜찮나 여기? 얘를 어떻게 이기냐 개그로. 개그로 얘를 어떻게 이겨? 아. <laughs> 아, 못 이기지, 이거는. <laughs> 오, 잘한다, 오, 잘한다, 오, 잘한다, 이제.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와, 나 이거. 오! 아 왜? 오!

Guys <laughs> 와 이거 저, 진짜 오랜만이에요 이거. 저 정확하게 한 25년만인 것 같은데요? I try after 25 years. 25 years. 가자. 계속. 아, 너무 스튜. 오케이, 야, 야 일어섰어! 일어섰어! 잘하네, 웃었다면서! <laughs> 그래 이거 운동되네요? 와... 역대급으로 신났어, 지금. 여기 <laughs> 급으로 <역택도 브룩> 신났어. <laughs> 오! 오, 이거 뛸수 있어? 3터인데 아니, 올라서 여러분. 지로 돌라고 그랬거든요, 사실. 뒤돌아서 떨어질라 그랬어. 와 절대 못해. 엄청 높아. Too high. 아니다. 사샤, 돼, 우리 여러분 선물 하나 사줄까요? 이거? 사샤, do you w a n to use this j i This is a big shopping movie. Maybe this time I won't study. Yes. Yeah. Yeah, Eat, okay, promise me. Eat well. Okay? okay. okay. Eat well. I and like don't waste your money. money. Okay? I don't waste my money. Don't waste your money. Okay? Okay, promise. Next and be uh, helpful. Always. Okay. <laughs> and it's not. I feel, at least I don't think so I guess it could be though But it doesn't matter either way Cause I'd still say something stupid like What would you do if I stayed?